아, 공식 훈련인데.
베이스 맞추면 베이스.
베이스 맞춰.
예.
잡아면 잡아면 빨리 풀어 임마.
잡으면 빨리 돌아.
예. 상체를 빨리 세워 잡았으면. 상체를 빨리 세워 잡았으면. 그래. 상체를 빨리 세워야지. 자꾸 와서 숙이고 있으니까. 하! 아! 프리젠터! 아리가또! 어, 갑자기? 어. 하! 아니, 아니, 잠깐만!
안 잡아.
안타!
오!
하! 그렇죠. 아유, 씨. 비공식이라며. 비공식이라며.
짝퉁 차이가.
갑자기 다리가 다 풀렸어요.
예?
다리가 풀렸대요. 아니, 제가는 일부러 한 것 같은데요?
가라, 가, 가. 하나, 임마.
뺑기 쓰지 마라!
또 와.
에?
다시.
하!
오!
와!
에이! 에이! 오라이! 다시!
아! 또 버린다. 팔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지. 너 공을 힘으로 던지잖아. 어. 이렇게 힘으로 던지잖아. 밸런스로 던져야지.
왜 기다려? 그럼 이리 들어가 보고 예. 나와라, 나와, 나와라, 뭐로.
예. 술 빨아서 생각, 술 취했다 생각하고 한번 해봐. 예? 술 취했다, 술 취했다 생각하고 몸을 술 취했, 어, 술 취했다 생각하고 한번 해보라.
빨리만 하려고 그래, 빨리만 정확하게 하려고 그래야지.
야. 야. 예. 예. 이리 와, 이리 와. 됐어. 에이, 왔어.
퍼스트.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영범이, 일로 서라, 빨리.
안 잡아? 야, 가볍게 하나, 가볍게. 이리 볼을 갖고 있잖아. 그렇게 서서서 뻥이야.
예.
해봐. 거기서 던져. 힘으로 펼치로 몰라.
힘이 왜 들어가냐, 힘이.
아, 아, 죄송합니다.
또 힘이 들어가 있어. 힘 빼라고. 가볍게 하라, 가볍게, 가볍게.
예.
더 힘 빼.
어, 글러브 아파라.
아.
야, 너 입에서 힘 빼고 이야기해.
힘 빼고!
야, 그거를 못 잡아가지고 어떻게 돼야 하려고 그러냐?
힘 빼고!
날라가라, 날라가, 날라가.
아, 힘 빼고!
안 날라가, 안 날라가.
힘 빼고! 아, 힘 빼고! 아.
비치고 하는 거 아니야. 그대로야.
예. 힘 빼고! 어. 힘 빼고!
그거 못 잡아?
힘 빼고! 아! 아! 어. 힘 빼고!
다이빙과 늦잖아, 다이빙과. 내가 이리 가면 이리 뛰어.
예.
예. 늦어. 여기 와야지, 여기, 여기, 여기.
예!
몇 이만큼 남았다, 임마.
예! 아. 야! 야! 야!
스타트가 늦어, 스타트가. 자, 열 개.
열 개. 어, 알았어.
안 잡아?
어.
힘 빼고 안 던져?
힘 빼고 던져.
뭘 됐어. 뭘 됐다.
예, 죽는 거.
또 안 가볍게 하네.
예!
조금 나아졌다.
조금 나아졌어요. 세 개!
라스트. 오케이, 라스트. 라스트. Alright.
오라이!
Getting rid of all my clothes I don't wear. I think I'm gonna cut my hair. 'Cause these days I don't feel like me. Mm. I think I'm gonna take a break from alcohol. Probably won't last that long. But Lord knows I could use some sleep. Mm. Changes, they might drive you half insane, but it's killing you to stay the same. But it's all gonna work out, it's all gonna work out someday. Moments, living with your eyes open.
도망가는 거 아니야? 네?
You've been thinking about these changes. It's all gonna work out, it's all gonna work out someday. I think I'm gonna take some pills to fix my brain. But I tried every other way. Some things you can't fix yourself.
아,
But
아, 아.
Life ain't easy these days. No, life ain't easy these days. Changes, they might drive you half insane, but it's killing you to stay the same. But it's all gonna work out, it's all gonna work out someday. Moments, living with your eyes half open. You've been thinking about these changes. It's all gonna work out, it's all gonna work out someday.
괜찮으세요?
괜찮습니다.
어때? 괜찮아?
네.
어?
네.
괜찮은 얼굴은 아닌데.
안 괜찮아 보입니까, 지금?
네.
알겠지?
좀 이제 쉬다가 해.
네, 아, 예, 예, 괜찮습니다.
It's all gonna work out, it's all gonna work out someday.
아니, 공식 연습이나 비공식이랑 뭔 차이야? 비공식이랑 공식이랑 뭐가 틀리냐고. 어?
비공식이랑 공식이랑 마음가짐이 더 다르죠.
아니, 나 비공식 때도 올바른 마음가짐 나왔는데?
<laughs> 아, 역시.
공식 연습한 거 아니에요? 그 전에?
아, 그건 비공식이잖아요.
진짜 힘들었어.
<laughs> 안녕하십니까.
비 오는데 왜 연습을 해?
하면 안 돼요?
아, 허리야.
송승준 선수님 오셨습니다. 강원선 선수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세훈이 형 트레이너까지 나왔어? 이게 무슨 경우야? 잘릴까봐 나온 거예요?
그래.
<laughs> 어, 감...
안녕하십니까, 코치님.
안녕하세요, 코치.
어제 안녕하십니까.
오늘 왜 이래? 가, 강기령까지 나왔어? 코치, 왜 비공식 때 안 나오셨어요?
비공식 때 내가 왜 안 나와? 네가 안 나와.
나 네 번 나왔어요. 용택이 형 또, 용택이 형 또, 용택이 형 오죠? 또 늦게 맞춰서 오는 거야? 지가, 기지가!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안 열리고 뭐, 형. 아, 시간을 지켜야 될 거 아니야. 잠깐만, 삼 분 주간이니까 형 삼십만 원.
아, 나 마이크 차는데 벌써 오 분 전에 왔어. 어, 또 형 또 보자마자 또 오고.
감독 오셨어요, 벌써.
어, 저는 아까 저 뒤에 계세요. 아, 저기 안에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다 왔습니다.
앉으래.
아, 여기 전부 다 들어오라고요? 저기 더, 더 가도 다 있습니다. 열일곱 명이라 여기 다 앉기가 좀 그럴 것 같은데.
여기 앉으래.
의자하고 일찍 다 오라고 하겠습니다.
선수단 이동할게요.
어디로요?
그냥 몸만 갑시다.
오, 추워. 어, 비 온다.
가.
안녕하십니까.
가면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아이.
이제 오늘부터 시작인데 작년에 생각하고 조금 주의를 해야 된다는 여러분들이 많이 있더라고. 작년에 마지막에 두 시합 놓고 전부가 어렵구나. 끝났다 했구나. 그래?
때렸어요. 이 타구는 담장 쪽으로 외야를 향해 갑니다. 끝내기 안타 강릉영동대학교.
지금 팀은 어떻게 될지 몰라. 올해는 어떤 식으로 이기냐. 전에같이 그렇게 아슬아슬하게 야구하지 말라고. 제가 뭐 제가 이거를 갖고 가슴에 딱 태워갖고 살아라. 여기 M자가 붙어있어. M자는 M자에 자존심 가져라. 우리는 그 세계, 이 세계에 있는 사람이야. 최강 아니다. 이 이야기는 듣지 말라고.
아, 왼발! 왼발!
뭐 군대야?
왼발! 으이! 어! 누가 안 봤냐? 어! 어! 안 봐서?
야, 잘한다. 역시 주장!
어!
솔선수범 잘하네.
아! 하이! 으이! 하이! 아! 하이! 아! 하이! 으이! 하이! 아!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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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세 개! 다 같이! 흐야! 하이! 하! 흐야! 하! 다 같이 집중하고! 하! 목소리 좋다! 주장 바꿔! 하!
크게, 크게, 크게! 이왕 하는 거 크게!
헤이!
아이고, 옛날 생각난다.
헤이!
쌍방울 태평양.
헤이!
에스케이 생각난다.
헤이! 자, 이 코치 단체 한번 가자, 이 코치. 다 같이 할게요. 흐야! 하! 하! 흐야! 하! 흐야!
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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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아, 감독님 러닝 뛴다.
와, 감독님 러닝도 하셔.
감독님 러닝 하신다.
감독님 러닝도 하셔.
여든세 살인데 러닝을 뛰고 있어, 지금 감독님.
에라 선딩! 수고 수고!
나이스 러닝!
야, 원삼이가 생각보다 잘 뛰네? 어?
나는 뛰는 거 좋아하잖아.
어, 원삼이가 생각보다 잘 뛰어.
확실하게 공식이 잘 뛰네.
아, 잘 뛰네.
아이.
아,
아, 나이스 디. 오케이.
아, 체력이 아직 되네.
따라와봐. 따라와봐. 이봐, 또 딜토스 이거 또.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빨라요?
형, 괜찮아요? 아프면 아프다. 왜 말을 못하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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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힘들다. 아, 이제 왔다.
에, 에, 아, 아, 아.
빨리 안 해. 빨리 해.
와, 끝났어?
아니, 안 끝났어, 지금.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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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자, 준비.
아, 좀 쉬어다, 쉬다, 쉬다, 쉬다 해.
좀 쉬었다, 해.
바로바로 해.
오늘, 오늘 별로 아, 많이 안 하는 거예요. 막 백 개씩 했다니까요.
준비!
삼십 개.
시작!
하나, 둘. 아씨! 하나, 둘.
아!
하나, 아씨!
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같이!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둘, 셋!
점프해야지!
하나, 둘, 셋!
점프해야지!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밀어, 밀어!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아.